안녕하세요, 다다예요. 제가 오늘은 세아님께서 구매해주신 대량양도 랜덤박스 20만원 구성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떡메 도무송 소봉투 wrapping지 위주로 원하셨고 4배 이상으로 넣어드렸어요. 4배 하면 80만원인데 제 기억상으로는 84만원 넘게 넣어드린 걸로 기억을 하고요. 배송비는 무료예요. 그러면 구성 소개해드릴게요. 모찌꽃 메모지 떡메 5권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5권 들어가고요. 그리고 백설 딸기 컵케이크 떡메모지도 5권 들어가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딸기 떡메모지도 5권이 들어가요. 그리고 그리고 이번에 제가 개발했는데 요런 떡메모지도 5권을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이번에 개발한 떡메모지인데 아이스크림 떡메모지도 5권 넣어드렸고요. 다음으로는 정말 오랜만에 영상에 나오는 떡메모지도 5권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레인보우 떡메도 5권 들어가요. 영상을 오랜만에 나오는 떡메모지들이 있어서 이름들을 까먹었어요. 그리고 초카이 떡메모지도 5권 넣어드렸고 꽃밥 말랑이 떡메모지 3권 들어갑니다. 이 떡메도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에 나왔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곰돌이 다루 떡메모지도 3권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한테도 재고가 없는 로비오 아이스크림 떡메 3권 넣어드렸어요. 이 로비오 떡메는 조만간 재발주할 것 같고요. 디저트 베어 미니 떡메모지 3권, 미니 떡메모지들은 제가 다 3권씩 넣어드렸고 아이스크림 베어 미니 떡메모지도 3권 들어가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복숭아 케이크 베어 떡메모지도 3권 들어가고요. 무지개 케이크 베어 미니 떡메모지도 3권 들어갑니다. 서인님 출처 거울공주피 미니 떡메모지 3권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는 사또님 출처 두부 롤케이크 미니 떡메모지도 3권 넣어드렸어요. 또보닝 언니 출처 두부 아이스크림 미니 떡메모지도 제가 3권 넣어드렸고요. 이 떡메는 요 틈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번에 물품이 진짜 많아가지고 이렇게 꽉꽉 채워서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첫 번째 박스는 떡메모지들로 꽉꽉 채워주었고 두 번째 박스 소개시켜드릴게요. 뿅뿅이님 출처 두콩이 체크리스트 떡메 3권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으로는 유일하게 5권이 들어가는 떡메인데요. 뽀뽀밍님 출처 모찌 떡메도 5권이 들어가요. 참고로 두 번째 박스에는 다른 분들 출처 떡메모지들만 들어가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행복구름님 출처 뽀드 떡메모지 3권이 들어가요. 그리고 삐로링님 출처 딸기뽀드 떡메모지도 3권이 들어가고요. 우이은님 출처 뽀드 팬케이크 떡메모지도 3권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뽀드 떡메는 마지막으로 햇님이당님 출처 토마토 뽀드 떡메모지 3권이 들어가요. 임윤님 출처 모찌 아이스크림 떡메도 3권이 들어가고요. 햇님이당님 출처 딸기마니 떡메모지 3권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으로는 철현님 출처 두부 모래놀이 떡메모지도 3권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경희님 출처 하트두부 떡메모지 3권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또보닝 언니 출처 토끼까미 떡메모지도 3권 들어가요. 풀리님 출처 모찌 떡메도 3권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솜손님 출처 보리 떡메모지도 3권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린달리님 출처 뽀드 토마토 떡메모지도 3권이 들어가고요. 은별 언니 출처 베어 떡메모지도 3권이 들어가요. 핑크한 언니 출처 복숭아 베어 떡메모지 3권이랑 풀리님 출처 모찌 떡메모지도 3권이 들어가고요. 교넬님 출처 캔디까미 미니 떡메 3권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끄끄님 출처 탕후루 두부 미니 떡메모지 3권, 미니 떡메는 마지막으로 앵또리님 출처 쌍둥이삐 미니 떡메 3권이 들어가요. 살구자두님 출처 베어 연결도무송 3세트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인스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설현님 출처 두부 네컷 인스 5세트 들어가고요. 인스들은 거의 다 5세트씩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디저트 베어 인스는 3세트만 들어가고요. 그 다음으로는 목욕가운 인스가 들어가는데 이 인스는 5세트에서 100장이 들어가요. 이 인스는 점찍힌 파본 인스여서 제가 20장에 1,000원으로 가격을 잡았고요. 그리고 바닷가 달봉 인스도 5세트가 들어갑니다. 치즈 토실이 인스도 5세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살구자주님 출처 베어 인스도 3세트가 들어가요. 빈티지 라벨지 믹스팩도 5세트가 들어가고요. 두 번째 박스는 이렇게 채워주었고 세 번째 박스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무지개 뽀드 메모 도무송, V보드 도무송, 튀김보드 도무송, 노랑꽃 토실이 도무송, 축하의 토실이 도무송, 마카롱 몽구 도무송, 이번에 새로 발주한 포근까미 도무송, 쿠키 달봉이 도무송, 키치삐 도무송, 베어즈 메모 도무송, 짤바 크래프트 도무송 전부 다 5세트씩 들어가요. 먼지님 출처 뽀드 도무송, 또버닝 언니 출처 인어공주삐 도무송, 또버닝 언니 출처 요정삐 도무송, 그리고 또버닝 언니 출처 쿠션까미 도무송, 그리고 추루 언니 출처 도무송, 그리고 리틀님 출처 여운양 도무송, 그리고 옌솔님 출처 뽀드 메모 도무송, 먼지님 출처 뽀드 도무송, 그리고 레버님 출처 삐 연결 도무송까지 전부 다 5세트씩 들어가고요. 컵케이크 까미 도무송, 포타님 출처 스타보드 도무송, 포타님 출처 보리 체리 도무송, 그리고 살구자두님 출처 베어 도무송 4종이 들어가고요. 너울님 출처 병아리 까미 도무송, 사토님 출처 뽀드 메모 도무송, 범지님 출처 뽀드 도무송, 마지막으로 금양이님 출처 뽀드 딸기 도무송까지 전부 다 3세트씩 들어가요. 머랭쿠키 코코 도무송, 그리고 발레리나 메모리 도무송, 뽀글님 출처 인꼬님 도안 도무송 2종, 그리고 뽀뽀밍님 출처 모찌 도무송, 소망님 출처 모찌 밴드 도무송, 비그리님 출처 칼산파분 모찌 도무송 2종, 전부 다 5세트씩 들어가고요. 맨 처음에 보여드린 머랭쿠키 코코 도무송만 유일하게 3세트가 들어가요. 딸기포 도무송 5세트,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플리님 출처 모찌 도무송 3세트, 그리고 은결언니 출처 로비어 도무송 3세트, 그리고 앵아님 출처 까미 하트 도무송 3세트랑 사토님 출처 포도 미니 도무송 3세트까지 들어가고요. 세 번째 박스도 이렇게 도무송들을 꽉꽉 채워주었고 네 번째 박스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번째 박스고 우선 제 출처 딸기 초코 wrapping지 5세트에서 총 100장이 들어가요. 이번 신상인 포근까미 A5 메모 패드도 5권이 들어가고요. 이 메모 패드는 미니 wrapping지 사이즈예요. 핑크한 언니 출처 여운양 대떡 메모지 3권 들어가고요. 그리고 제 출처 대떡 메모지 3권, 그리고 대떡 메모지는 마지막으로 제 출처 캔디 대떡 메모지 3권이 들어갑니다. 채연님 출처 B풍경 라벨지 5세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제 출처 로비어 연결 도무송 5세트도 들어가요. 그리고 양이야 로비어 라벨지도 5세트가 들어가고요. 로비어 name tag 도무송이 하늘 버전은 5세트, 핑크 버전도 5세트, 그리고 노랑 버전은 3세트가 들어가고요. 빨간 포자 도무송 5세트, 무지개 물결 송콩 도무송도 5세트, 그리고 구매 감사합니다 name tag 도무송도 5세트가 들어가고요. name tag 도무송들은 전부 다 한 세트에 20장이에요. 뽀뽀밍님 출처 모찌 포카드 3세트가 들어가고요. 제가 한 세트에 15장으로 포장을 해가지고 총 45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케이크 단짝 인스 5세트도 들어가고요. 마지막으로 추루언니 출처 마감용도 3세트가 들어갑니다. 설연님한테 양도받은 두부 엽서도 5세트가 들어가고요. 저는 한 세트에 2장 2,000원으로 판매하고 있어서 총 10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엽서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소봉투가 들어가는데요. 제 출처 로비어 캔디머신 소봉투 3세트랑 키치하니님 출처 이런 키치베어 소봉투 3세트도 들어가요. 소봉투는 한 세트에 10장이고요. 구성은 여기까지고 제가 상자를 비워주고 온 뒤에 덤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선물로 요런 두부 wrapping지 한 세트 넣어드렸고, 그리고 요런 포타님 출처 럼니 wrapping지 한 세트도 선물로 넣어드렸어요. 슈니 준봉투 한 세트도 선물로 넣어드렸고요.
이렇게 제가 수봉 접은 것도 선물로 넣어드렸어요. 수봉 접은 거는 한 도안당 10장씩 넣어드렸고요. 이렇게 미니 wrapping지로 접은 수봉도 넣어드렸어요. 포장용품 선물은 제가 미리 수봉에다가 포장해주고 왔고요. 총 3가지의 봉투가 나왔어요. 이렇게 놓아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먹거리도 넣어드렸고요. 마이멜로디 동전 지갑 하나도 제가 선물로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맛있는 먹거리 덤은 추가로 더 같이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구매해주신 세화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